사이프러스 정원을 화가 고흐가 봤다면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사이프러스를 사랑한 예술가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그는 작품에서 사이프러스 나무를 자주 등장시키며 이를 독특한 감정과 상징성으로 표현했습니다. 사이프러스 나무는 고흐의 예술에서 중요한 주제로 자연의 아름다움과 동시에 그의 내적 고뇌와 영적 열망을 담은 상징으로 쓰였는데요. 1889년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에 이런 글귀가 있었습니다. 사이프러스 나무는 슬픔과 죽음을 연상시킬 수 있지만 동시에 그것은 생명과 영혼의 상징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그의 주요 작품에서 사이프러스 나무를 함께 볼까요? 1889년 별이 빛나는 밤에. 고흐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인 이 그림에서 사이프러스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중심적인 요소로 등장합니다. 그림 속 사이프러스는 날카롭고 불타는 듯한 형태로 고흐의 내적 불안과 영적인 열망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같은 해 사이프러스의 밀밭. 이 작품은 풍요롭고 역동적인 자연을 묘사하면서 사이프러스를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 나무의 강렬한 색감과 형태는 자연의 생명력을 상징하며 고흐의 강렬한 감정을 담고 있죠. 그 다음 해 1890년엔 사이프러스 길과 별이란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도 사이프러스는 고흐의 관심을 끌며 황혼의 별과 조화를 이루어 초월적인 느낌을 자아냅니다. 고흐는 프랑스 남부의 프로방스 지역에 머물면서 사이프러스 나무를 자주 관찰했습니다. 이 지역의 전형적인 풍경에 속한 사이프러스는 고흐에게 영감의 원천이 되었고 그는 이를 독창적인 색채와 강렬한 붓질로 재해석했습니다. 고흐에게 사이프러스 나무는 단순히 풍경 속의 나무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이 나무를 자연의 힘, 삶과 죽음의 경계, 그리고 영혼의 상승을 상징하는 존재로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그림 속에서 사이프러스는 하늘로 뻗어 올라가며 강렬한 움직임과 생동감을 전달하죠. 고흐의 사이프러스 나무 그림은 그의 독특한 시각적 언어와 감정 표현의 정수를 잘 보여주고 자연을 단순히 묘사하는 것을 넘어 그의 영적 탐구와 내적 세계를 시각적으로 구현한 상징적인 이미지로 남아있답니다.